자, 요거 원피스거든요. 원피스인데 뒤가 구멍이 뻥 뚫린 겁니다. 그리고 끈으로 묶고게끔 돼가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데 살이 보이니까네 요걸 갖다가 한 2인치 반 정도만 남겨놓고 요걸 다 막을 겁니다. 막고 요거 위에 거 요거는 살려놓고 요 밑에 끈 두 개는 따내버릴 겁니다. 자, 그런 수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테치 나가 있는 거를 먼저 따겠습니다. 여기에 뒤 중심에 스테치가 나지가 있거든요. 이거를 따야만 박을 수가 있거든요. 자, 땄습니다. 이렇게 스테치 있는 부분을 다 따고 끈도 따내겠습니다. 자, 그럼 미싱해서 봅시다.
자, 이럴 경우에는 여기서 끝까지 다 박게 되면은 옷이 입을 때 상당히 불편해요. 그래서 조금 떨어져서 박을 거예요. 이것을 위에서부터 맞춰 가지고 밑으로 박아야 됩니다. 이렇게 위에 걸 똑바로 맞추고 이렇게 해서 자, 박을 거예요. 이렇게. 이것이 왜 위에서 박아야 되나 하면은 위에서 아개가 되기 때문에 그 튀은 부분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박아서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원칙으로 정확하게 할 것 같으면은 여기 오버로크까지 다 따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너무 일이 복잡해야 됩니다. 조금 간단하게 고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선까지는 이렇게 꼽지지는 부분이에요. 그 밑에까지 시접을 잘라버려요. 이렇게. 그렇다고 오버로크 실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르고, 자르면 이렇게 되죠. 요 위로 미싱이 한 박아지기 때문에 이 밑에 거는 잘라도 관계가 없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안 하고 간편하게 고치는 방법. 자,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하면은 왜 땄냐면은 이렇게 해야 하고 밑에까지 시접을 다 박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시접을 다 박았어요. 그리고 요 뒤에 스티치가 나와졌습니다. 그 스티치 놓는 것을 먼저 놓고 난 뒤에 마무리 작업을 다 해야 됩니다. 자, 스티치는 옷을 갈라 가지고 시접이 똑같으니까 우라를 위로 놓고 끝 스티치를 놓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끝스티치를 예, 이렇게 놓고 또 이쪽 거도 스티치를 놓겠습니다. 자, 이쪽 편도 마찬가지로 우라 쪽 시접을 보고, 우라 쪽이라 하는 것 같으면은 옷의 안쪽을 보고 우라라 그럽니다. 옷 안. 이제 우리가 쓰는 용어로는 끝에 보이는 쪽은 옷무대라 그럽니다. 옷무대. 옷무대라 그러고 안쪽을 우라라 그럽니다. 예, 우라 쪽을 보고 스티치를 놓습니다. 자, 위에까지 올라가면 안 되니까 도매를 시킬 거예요. 여기에는 끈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스티치 나는 데까지만 스티치를 놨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여기에 자, 오버로크를 안 땄어요. 일단 오버로크를 안 따고 이때 아까 전에 잡아 짠 부분 있죠. 가위로 잘란 부분, 그 위로 스티치만 지나가면 됩니다. 조금 그래 시접을 잘라낸 그게 20분 일할 거를 10분만 일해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래도 옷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스티치만 놓으면 되겠죠. 자, 스티치를 놓겠습니다. 이때 스티치 놓을 적에는 옷무대를 위로 해가지고 아까 전에 그 시접을 안으로 잘란 것이 위에서 이렇게 스티치를 놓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위에 스티치를 안 놓게 되는 것 같으면 가능 안 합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마무리 되겠네요.
오버로크 처짐이 있는데 이빠이 자르게 되면 오버로크를 안 자르고 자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실도 안 까도 되고 오버로크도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 먼저 이렇게 했는데 살짝 다리미로 한번 다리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벌어진 옷 끈을 떼내고 끈 하나만 살리고 이렇게 수선을 하였습니다. 불편한 옷들 이런 식으로 조금씩 리폼 해갖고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